곧 경주 시작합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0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10번 로게제왕 움직임 좋았습니다. 그 안쪽에서 7번 흥드림 선행을 모색해 나옵니다. 5번 발베니도 만만찮은 걸음, 한가운데 6번 에코빌까지 5번, 7번, 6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가장 앞서 있는 5번 발베니, 김철호 기수와 함께하는 5번 발베니 가장 앞서 나옵니다. 그 바깥쪽으로 7번 흥드림이 따르고 안쪽으로 자리하는 6번 에코빌이 3위로 5번, 7번, 6번 세 마리 앞서 있고 외곽에서는 4번 아스펜 태양과 8번 문화킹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이제 3코너 돌기 시작합니다. 5번 발베니 가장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두 마리 7번 흥드림과 인기마인 4번 아스펜 태양이 거리차를 좁혀오고 그 뒤를 8번 문화킹과 안쪽에 6번 에코빌 그리고 한가운데 2번 문학보스와 9번 별나라 신사 등이 추격합니다. 선두인 5번 발베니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면서 4코너를 돌고 있고 바깥쪽에서 3마리 7번 흥드림, 4번 아스펜 태양, 8번 문화킹이 추격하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풀어나갑니다. 선두는 5번 발베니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쪽을 노리는 6번 에코빌과 1번 금로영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7번 흥드림과 8번 문화킹이 가세해 있습니다. 선두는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는 5번 발베니, 하지만 안쪽에는 6번 에코빌 만만치 않고 외곽에서 가세하는 8번 문화킹과 7번 흥드림까지 선두권 치열한 가운데 가장 앞서 나오는 말은 6번 에코빌입니다. 빅투아르 기수와 함께하는 6번 에코빌이 가장 앞서 있고 5번 발베니입니다. 6번 5번 두 마리 앞서 있습니다. 선두 6번 에코빌, 6번 에코빌, 5번 발베니가 가장 앞서 1, 2위로 결승선을 통과했고 그 뒤를 8번 문화킹이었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오늘의 마지막 10경주에서 6번 5번.